특강 영어 독해 연습 오 강의 팔 번 보겠습니다. 자, 소재는 제가 적어놨고요. 제품 포장 디자인과 소비자 경험의 중요성이라는 소재를 가지고 있는 글입니다. 답 찾는 건 이거는 그냥 저 순서대로 읽으면서 바로 우리 찾을 수 있도록 해볼게요. 자, 어, the element of packaging design. 포장 디자인의 요소는요. Is crucial. 중요해요. 어디에 중요하겠니? 제품의 성공에. 그쵸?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고 예쁘게 포장되어 있는 그게 제품이 좀 더 끌리잖아요. 왜 그러냐면요. 효과적인 패키지 디자인이 보장해 주거든. 제품이 얻는 것, 뭘 얻게 되니? 소비자의 notice, 관심. 여기서 명사입니다. 소비자의 관심을 얻어요. 그리고 communicate. 의사소통도 합니다. 정보를. 그죠? 그 포장을 통해서 이게 뭔지 제대로 의사소통할 수도 있어. And 그리고 마지막으로 provide, 제공도 해줘요. 감각적 자극을 소비자한테. 그래서 포장 보고 아, 그 뭔가 감각적으로 느껴지는 게 있을 수 있잖아. 자, 구조 보시면 ensure 다음에 원래 that절인데요. 이거 접속사 that은 생략돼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주어, 동사 하나, 둘, 세 개 병렬이에요. 그러니까 효과적 패키지 디자인이라는 게 제품이 관심을 얻게 해주고 정보를 전달하게 해주고 감각적 자극을 제공하게 하게 해줘요. 됐죠? 잘 알겠습니다. 일단 요만큼의 내용에 대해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포장 포장이 중요하다 이 정도의 내용인 거 알겠어요? 이제 봐봐봐. 자, 이 중요성이 그 결과, 자, why 나오면 그냥 그 결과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결과로 제조업자들이 take great care, 엄청 신경 쓴다는 거야. 뭘? When designing new packages, 새로운 포장 디자인할 때요. 됐죠? 그럼 역시 포장 중요하다 얘기 이어지잖아요. 그 다음 거, literature in this area. 자, 여기에서 literature 문학 이러고 있으면 이제 헷갈리는 거야. 헷갈리거나 여기서 망하는 거야. 그죠? literature는 꼭 문학이라고 하지 마시고요. 문헌이란 뜻이 있어요. 문헌. 그러니까 그냥 글, 글. 자, 이 분야에 관련된 문헌들이 있습니다. 글들이 있어요. 자, 이 분야에 대한 글들이요. emphasize, 강조해요. 포장 디자인의 중요성을. 뭐로서? 전체 제품의 일부로서 포장 디자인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되니? 근데 little attention, 자, 이런 거에서 정확하게 할 줄 알아야 되죠. 미묘한 차이가 큰 차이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작은 관심이 아니라 관심이 없다라고 하셔야 돼요. 우리 little과 a little의 차이는 제가 조금 거의 없는 게 아니라 아니, 조금하고 거의 없는 하고 뭐가 다른데, 솔직히. 저, 요만큼 있으면 거의 없는 거고, 이만큼 있으면 조금 있는 겁니까? 아니라고. 거의 없, 거의 없는 조금 있는. 얘는 그냥 없다고 생각하고 부정적으로 얘기한 거예요. little은. 관심이 없어. 주어지지 않는다고요. 어디에? 소비자 경험의 영향에는 관심 안 주고 있다고. 그러니까 지금 갑자기 뭡니까? 제품 디자인에 너무 관심을 써요. 근데 소비자 경험한테는 관심을 안 주네, 이 말이야. 포장에 대한 경험이요. 아, 포장과 함께하는 경험이요. 뭐에 대해서? 평가. 그 제품 그 자체의 평가에 대한 경험. 되니? 저 새로운 게 나왔죠. 소비자 경험에 대해서 지금 신경 안 쓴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한번 가봐봐. 경험은요. Range from to도 있을까? to는 어, 있네요. 좀 길지만 멀지만 있습니다. 우리 from A to B 하면 A에서 B까지 하는 표현이잖아. 그죠? 그리고 저희처럼 range 하면요. range가 원래 범위. 그치? 근데 저기처럼 range 다음에 from A to B 이렇게 돼 있으면 범위가 A에서 B까지이다 이런 표현이 돼요. <coughs> 범위가 A에서 B까지입니다. 그러면 그 소비자가 지금 경험의 범위는 어디에서 어디까지냐면 먼저 간접적 경험. 단순히 제품을 시각화하는 간접적 경험인 거야. 그림 안에서 물리적 상호작용 없이. 그죠? 어. 여러분 뭐 편의점 가갖고 뭐 아무거나 하나 산다고 생각해봐. 뭐 거의 그 포장지 그, 그 제품, 뭐, 그 음, 음식 위주로 할게요. 그, 그 사진 있잖아요. 그거 보고, 아, 이거 이렇게 생긴 거구나 하고 살려고 하잖아. 아니면 안 살려고 하거나 그걸 보고. 거기에서부터 어디까지 가냐면, 이번엔 직, 직접적 경험도 있어요. 다루고 사용하는 거야. 제품을 포장지. 응. 직접 만지작거려 보는 거야. 여기까지 되니? 자, 그러면 이게 소비자 경험이 일단 이어지긴 합니다. 그럼 사 번 가볼게요. 그 발견들은요. 자, finding은 아예 발견이란 명사로 알아놓으세요. 발견들이요. 뭐요? Empirical 단어 알아봅시다. 실증적인. 실증적인. 실증적 지지를 주는 거야. 아이디어에. 어떤 아이디어에 실증적 지지를 주는데요. 더 낫다. 그 경험이. 제공되는 경험이요. 브랜드를 통해서. 가게를 통한. 자, 가게를 통한 브랜드에 의해서 제공되는 경험이 더 나으면요. 더 훌륭하다. 가능성. 어떤 가능성? 소비자가 접, 저, 부착될, 부착된다는 게 뭡니까? 애착할, 어, 집착할. 가게 브랜드에 집착할 가능성이 더 훌륭하다. 완전 개소리인 거 이해되시죠? 갑자기 뭘 발견했는데, 그치, 발견도 나온 적도 없고요. 지금 여기서 무슨 얘기하고 있습니까? 갑자기 브랜드 얘기하고 있잖아. 그죠? 브랜드에 대해서 그 가게 브랜드에 대해서 애착한다 얘기 나오잖아요. 포장 얘기하고 있는데 왜 브랜드 얘기입니까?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여러분들이 위험하게 판단해낼 수 있는 게 이거야. 아, 브랜드? 브랜드가 포장에 있는 거 얘기하는 건가? 넣지 말라고. 네, 종종 말씀드리잖아요. 제가 약간 경고하듯이도 말씀드리잖아요. 너네들 생각 넣지 마세요. 있는 그대로만 해석하세요. 아시겠죠? 연구원들이 보여주는 건요. 가치 있는 통찰력이요. 얻어질 수 있다라고요. 소비자의 평가, 포장지, 자, 다시 포장지 나오잖아. 포장에 대한 평가를 탐험하는 것으로부터 얻어질 수 있다고요. 그리고 그 내, 아, 내용, 잠시만. 응. 포장과 내용물에 대한 평가, 미안하다. 잘못 끊었어. 포장과 내용물에 대한 평가를 탐험하는 것으로부터 통찰력이 얻어질 수 있어. 뭐 한 이후에? 직접적 경험 이후에. 그 포장지를 가지고. 뭐 대신에요? 마무리. 단순히 포장지의 그림을 보는 것 대신에요. 그리고 마지막 거 빈칸. 저 혼자 되게 좋아했던 건데 이 마지막 거 빈칸은 완전 난이도 높은 문제 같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이거 빈칸 만들 때 요즘에 어떻게 많이 낸다 그랬니? 옛날에는 빈칸이 주제를 도출시킬 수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 근데 요즘에는 빈칸 트렌드가 약간 어떤 방향이냐면 한 삼 년 전 정도부터 주제에 반대되는 내용이 대비되는 내용이 나와요. 그걸 빈칸으로 많이 넣어. 지금 이 글은 어떤 글이니? 초반에 한 요까지는 뭡니까? 한 요 정도까지는 제품 포장이 중요하다 했잖아. 근데 여기 그러나 하면서 사실 뭡니까? 그 포장을 경험하는 소비자의 경험이 굉장히 중요하다. 너무 제품 포장만 신경 쓰면 안 된다 이거잖아. 그러니까 이 원래 이 글은 제품 포장 디자인도 중요하지만 그 소비자 경험이 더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다음 내용의 사 번 빼고는 제 소비자 경험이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거든. 그러니까 마지막에 대신에 뭐 대신에 제품 포장 디자인만 신경 쓴 거 대신에 소비자 경험 신경 써라. 이게 주제죠. 이 부분이 주제잖아.
그지? 근데 그 주제에 대비될 만한 제품 포장 디자인을 빈칸 내는 거야. 그죠? 어. 이게 요즘에 약간 그 평범한 트렌드거든요. 그래서 이거에 맞춰서 내면 어, 저 혼자 그 되게 좋아했어요. 그래서 어, 아, 이거는 되게 좋은 문제인데? 막 이러면서 막 어, 혼자 되게 뿌듯해했거든. 그지? 체크해놔 주세요. 이거 빈칸하고 다른 건 없네요. 그- 근데 어. 다른 변형은 제가 찾지 못- 생각은 안 했는데 요거 빈칸 하나에 내가 너무 꽂혔나 봐요. 그래서, 그래서 내신용 빈칸, 빈칸, 빈칸이라고 어, 체크해 놓읍시다.